안녕하세요. 따뜻한 복지사를 꿈꾸는 따복티비입니다. 어, 저는 현장에서 근무하면서 기초생활 수급자들을 많이 만나요. 정말 많이 만나는데요. 저뿐만 아니라 다른 사회복지사들도 이분들을 많이 만나요. 그렇기 때문에 현장에서 근무하시는 사회복지사라면 이분들에 대한 이해 플러스 이분들이 받으시는 국민기초생활보장사업에 대한 이해를 잘 해놓으시면 실무하실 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 국민기초생활보장사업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한 번에 다 이야기하기에는 그 양이 너무 많아서 한 사, 오 회가량으로 나눠서 어, 제가 이 사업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 수급자들의 지원 자격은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신청을 하는지, 그 신청 방법, 그리고 뭐 신청하면 지원은 얼만큼 받는지, 뭐 이것에 좀 어려운 점, 문제점 무엇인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중위소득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요. 우리나라에는 우리나라에 살려면 최소한 이 정도 돈이 있어야 한다 라고 정해놓은 그런 기초생활비가 있어요. 그래서 뭐 한 가정에 오십만 원은 최소한 필요하다, 뭐 두 명이 살면 팔십오만 원은 필요하다, 이렇게 정해놓은 기초생활비가 있는데요. 이게 바로 어, 기준점이에요. 이게 이거를 기준으로 이거보다 어, 적게 받으면 수급자가 될 수 있어요. 이게 바로 기초생활비, 최저생계비인데요. 그럼 이 최저생계비는 어떻게 결정이 되냐? 바로 중위소득으로 결정이 돼요. 그러면 또 중위소득이 무엇인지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죠. 그래서 오늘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이 중위소득은 우리나라 가구 소득의 중간값인데요. 주의할 점은 우리나라 가구 소득의 평균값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 만약에 어떤 교실에 다섯 명의 학생이 시험을 쳤다 해봐요. 근데 A는 빵점, B는 십 점, C는 이십 점, D는 삼십 점, E는 구십 점을 받았어요. 이 경우에 총점이 백오십 점이니까, 어, 나누기 오를 하면은 평균은 삼십 점이 되겠죠. 그럼 평균 점수가 삼십 점인 거예요. 그러면 중간 점수는 몇 점이죠? 점수를 일렬로 나열했을 때 가장 가운데에 있는 점수는 이십 점이죠. 그러니까 중간 점수는 이십 점이 되는 거예요. 어, 이게 바로 중위 점수인데요. 이렇게 평균 점수와 중위 점수는 다른 개념이에요. 이 평균 소득과 중위 소득도 마찬가지예요. 이 복지 정책을 쓸 때는 이 평균 소득이 큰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소득이 정말 많은 몇몇 분들이 이 평균을 다 올려놓기 때문이에요. 음, 아까 예를 봤을 때 그 시험이란 예를 봤잖아요. 그 시험은 만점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우리 수능도 만점이 있잖아요. 학교 시험에도 만점이 있고, 이 만점, 그러니까 상한선이 정해져 있지만 소득은 그렇지 않아요. 아까의 경우에는 백 점이 만점이었죠. 하지만 소득은 만점이 있나요? 없어요. 천 점, 만점, 어, 억점까지도 갈 수 있어요.
어, 그리고 또 아까 시험 같은 경우에는 하한선도 있죠. 빵점이 하한선이죠. 그런데 소득은 마이너스도 있어요. 부채가 많은 사람들은 마이너스죠. 아까의 예에서 학생들의 평균 점수는 삼십 점인데 중위 점수는 이십 점이잖아요. 그런데 만약 일 등이 만점이었다고 해봐요. 그러면 총점이 만 육십 점. 그럼 평균이 이천백이십 점이죠. 이런 식으로 하면 해당 학급의 평균 점수는 높지만 그렇다고 학생들이 전반적으로 점수가 높은 건 아니에요. 어, 우리의 소득도 그렇기 때문에 복지 정책을 펼 때 평균 소득을 보는 것은 별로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중위소득을 보는데요. 어, 올해 우리나라 중위소득은 이제 작년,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대비 이 점 영구 퍼센트 인상이 돼서 일 인 가구는, 어, 백칠십여만 원, 이 인 가구는 이백육십만 원 정도, 삼 인 가구는 삼백칠십육만 원가량 되고요. 사 인 가구는 사백육십만 원가량이에요. 이 표를 보시면 좀 이해가 잘 되실 것 같은데요. 이 중위소득을 기준으로 수급자들은 생계급여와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를 받고 있어요. 생계급여는 기준 중위소득 기준 삼십 퍼센트, 그리고 의료급여는 사십 퍼센트, 주거급여는 사십사 퍼센트, 교육급여는 오십 퍼센트 그 미만에 해당하신 분들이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이 표를 보시면 제가 어, 생계, 수, 어, 생계급여 수급자는 기준 중위소득 삼십 퍼센트 이하, 의료급여 수급자는 기준 중위소득 사십 퍼센트 이하, 뭐 이런 식으로 써놨는데요. 또 인정액이 이 금액 이하이면 수급자가 될 수 있어요. 어, 오늘은 제가 중위소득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참고로 이 중위소득을 기준으로 오십 퍼센트 미만은 빈곤층, 오십 퍼센트에서 백오십 퍼센트는 중산층, 백오십 퍼센트 이상은 상류층으로 분류한다고 해요. 어, 중위소득을 아실 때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는 걸로 할게요. 오늘은 이만 안녕.